움직임이 둔해지는 겨울철에는 부상의 위험도 커지게 되는데요. 오늘은 근육과 관절을 튼튼하게 만들어 부상을 막아주는 요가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 자세에서 양발을 골반 넓이만큼 벌리고 양팔은 땅과 수평이 되도록 가슴 앞으로 올려 균형을 잡은 후에 시선은 한 점에 응시하고 뒤꿈치를 최대한으로 들어 올려 몸이 무너지지 않게 합니다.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하고 뒤꿈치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상체를 천천히 내려줍니다. 이때 완전히 주저앉지 않고 무릎 각도가 90도 정도 될 때까지 내려간 후에 2, 30초 정도 정지한 후 올라옵니다. 이 동작은 발목 관절과 고관절의 유연성을 길러줘 낙상 시 부상을 예방해주고 허벅지, 엉덩이, 하체 근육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